붕어 잡았어요.
오, 큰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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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꺼내줘야 되는 거야?
우와, 엄청 커!
오오오오.
엄청 커.
나온다. 아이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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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
시작. 안녕하십니까, 쥴무니TV의 쥴리.
문입니다.
오늘은 충남권에 있는 작은 둠벙을 찾았습니다. 여기가 생각보다 얼음이 안 얼었을까 걱정을 했는데, 얼음이 많이 얼어서 아주 10cm 정도 됩니다. 오늘 여기서 무님하고 요 맨바닥 포인트하고 연안 갈대 포인트 쪽을 한번 공략해서 멋진 붕어를 볼 수 있길 바라면서 얼음 구멍을 뚫어 봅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시작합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저께 수심 깊은 곳에 갈 거라고 채비를 줄을 이만큼 해놨는데 막상 오니까 또 연안부터 한번 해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줄을 다시 감고 있습니다. 폈다 감았다. 다시 또 이따가 오후에 또 풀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수심이 2m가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아휴, 줄 받아봐야 되는데 처음 한 얼음 낚시를 처음 하는 곳이어가지고 지금 어떨지 모르는 테스트상 여기가 자원이 개체수가 엄청나게 많았기 때문에 그거 믿고 들이대 보는 겁니다. 오늘 나오면 대박이고, 안 나오면 오전 해보고 얼른 <laughs> 다른 데로 또 도망가서 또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다른 데 이쪽에 어제 답사를 해보니까 많이 얼었더라고요. 갈 곳은 많을 것 같아요. 자유가 중앙 파라고. 나도 중앙 팔라고 했었지. 현재 수심은 메다 30 정도 나오고요. 일단 가볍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갈대밭에 시작을 해봅니다. 졸림 붕어 잡았어요.
오, 큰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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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꺼내줘야 되는 거야?
우와, 엄청 커!
오오오오.
엄청 커. 노래.
어떻게 어떻게.
아, 30 허리값 되겠는데?
오! 우와!
우와!
대박이다, 대박! 대박이야, 대박! 웬일이야!
이 사자 되겠는데? 이 사자 되겠어.
야, 여기 딱 있잖아.
사자 되겠어.
이야. 이야. 이야.
우와!
안 되겠다.
이야, 드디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이야,
여보, 입지가 몇 센치지?
미치겠다 진짜.
입지가 몇 센치지?
늙은 붕어 하나 나왔습니다. 늙은 붕어. 오우.
거의 사자급인데.
와, 여기 봐. 있다니까, 짱.
맨바닥 파야. 우리 신랑이 구멍을 잘 파네.
될 것 같아.
모이지 마. 정현아, 나와, 나와, 나와. 모이지 마, 모이지 마.
될 것 같아. 39나 뭐, 39 정도 길어 보여, 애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씨, 색감. 37, 38이네.
잠깐만.
38, 38 나온다. 내가 할게.
우와.
내가 그랬잖아, 있다고, 여기.
또 목소리 커졌네, 목소리 커졌어.
이야. 이야.
목소리 커졌어.
첫 수에. 이야, 38 나왔습니다. 얼음 낚시에 38 잡았습니다. 이야, 대박입니다. <laughs> 나야, 나.
또 어깨 또 뽕 들어갔네, 뽕 들어갔어.
이렇게 걸어당겨야 되는 거야.
당분간 또 꼴보기 싫은 또 얼굴 봐야겠네.
낚시 그냥 한 방에 보내버리구만.
아, 부럽다, 부럽기는. 끌 여보 크게 만들어야겠네. 얼음집 크게 만들어야겠네.
있다니까, 내가 있다니까. 그때도 월척급들 몇 마리 나오고, 형수가 피아노 나오고.
아유.
얼음 낚시 첫 입질에 38이 나오면서 모두가 분주해졌습니다. 무님도 지금 말풀대로 자리를 옮기고, 쌍둥아빠, 하이윤님 모두 말풀대에 포진을 해서 지금 입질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주 분주해졌습니다. 오늘도 지금 5번째 자리 옮기고 있습니다. 뭐 이 작은 둠벙에서 여기저기 나올 때까지 한번 파볼 생각입니다. 첫 스타트가 좋았으니까 마무리도 좋을 것 같은 생각인데, 수심은 비슷합니다. 여기로 옮겨서 다시 또 열심히 쪼아봅니다. 오늘 이 작은 둠벙을 아주 구멍으로 도배할 폼입니다. 아이스 오거 맛을 들인 하이윤님, 오늘 엄청 구멍 뚫어댑니다. 간단하게 라면으로 점심 해결합니다. 이야, 맛있게 먹고 힘내서 오후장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야, 저희 오늘 이곳에서 지금 하루 종일 해봤는데, 줄리님이 오전에 한 마리 잡는 바람에 자리도 딴 데로 이동도 못하고 저희 일행 전체가 다 줄리님 외에는 꽝을 쳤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직 시간은 오후 시간에 조금 남아있어서 다른 데로 재빠르게 옮겨보겠습니다. <laughs> 얼른 접고 다시 다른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야, 아침에 이거 한 마리 보여주고 입질을 한 번도 안 합니다. 아이고, 38짜리입니다. 아이고, 지금 다른 곳으로 가서 오후 시간 입질을 또 집중해 보겠습니다. 오후 시간 급하게 달려왔습니다. 여기 지포지입니다. 지포저수지도 완전 결빙이 돼서 두꺼운 데는 한 9cm, 얕은 데는 한 6cm 정도 됩니다. 지금 여기 무느님이 정자 밑에 대를 피고 오후 시간을 한번 집중해 보고 있습니다. 수심은 한 2m 뿐입니다. 여기는 한 마리 오후에 나오주길 또 바라봅니다. 요즘 꽝을 자주 치는 것 같습니다. 무느님이. 오후 시간 뭐 집중을 해보는데 사람이 너무 적어서인지 입질이 전혀 없습니다. 야, 이거 오늘 뭐 스타트 기분 좋게 했다가 완전 지금 말아먹는 쪼가 났는데 일단 여기서 조금 더 지켜보겠습니다. 안면도권을 쭉 둘러봤는데 뭐 얼음 낚시가 가능한 곳은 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여기 뭐 지포지만 얼음 낚시가 가능하고 나머지 뭐 장곡지나 장곡수로나 뭐 저 중장수로 이런 데는 얼음이 약해서 얼음을 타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주말에 날씨가 더 푹해진다니까 입고 출조하실 때는 좀 안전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또 다른 물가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명이 밝아옵니다. 어제 안면도권을 둘러보다가 빙질이 약해서 다시 또 빙질이 튼튼한 화성권으로 왔습니다. 아, 여기 지난번에 왔을 때 또 덩어리를 터트린 자리에 무느님 지금 대편성을 하고 있습니다. 수심은 한 90 정도 되는 것 같고 오늘도 뭐 많은 조사님들이 왔습니다. 여기서 오늘 또 하루 즐겨 보겠습니다. 오늘 주말이라서 조사님들이 저기 멀리까지 가득 왔습니다. 근데 아직 고기 잡는 조사님은 없는 것 같고 저도 여기다 대를 폈는데 아직까지 입질이 없어서 자리를 또 옮겨 보겠습니다. 입질이 없어서 여기 갈대 속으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여기서는 무슨 상황이 생기는지 한번 자 지켜보겠습니다.
아이, 소변 보고 나오는데 찌가 올라왔다 내려가네. 소변 보고 나오는데 찌가 올라왔다 내려가.
이 자리 오늘은 뭐 까딱을 안 해서 한 번 또 옮겨봅니다. 조리님이 지금 열심히 파주고 계셔가지고 자리를 이동해 보겠습니다. 놓고 되겠다. 일단은 한번 볼까?
책도 괜찮아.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여기서 2차 출발해 봅니다. 입주 시간이어가지고 지금 빨리 서둘러야 될 것 같습니다. 졸리님도 자리를 옮겼는데 완전히 갈 때 숲 안으로 정글숲으로 정글숲. 와, 이쪽을 팠습니다. 이야, 참 대단하십니다. 수심 얼마라고요?
수심 40.
수심 40이래요, 40. 이제 깔아놓고 가만히 있어야겠다, 여보.
이제 난 해질머리까지 있을 테니까 자기 자기 할게.
구르지도 마. 알았습니다. 40 화이팅!
오늘은 여기서 끝장을 볼 생각입니다. 갈대를 밀고 들어와서 수심 40 되는 데서 오후 시간까지 있어 볼 생각입니다. 소리 한 숨도 안 쉬고 조용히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자리 옮기고 또 몇 번째야? 세 번째 옮겼네, 오늘은. 세 번째 옮기고 낚시 또 시작해 봅니다. 오늘 여기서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한 마리만 보자, 한 마리만. 오, 잘 들어갔어.
야, 이 포인트에서 끝을 내려고 지금 3시간째 앉아 있는데 징그럽게 입질 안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옮겨 보겠습니다.
여기 깊잖아, 이게 빠진데.
입질, 입질.
아이고야.
처음 봤어. 이게 왜 안 나오지?
아니, 어떻게 했는데 그렇게 세게 쳐요?
결국 포기하고 갑니다. 여기는 아닌가 봐요. 상류 자리를 못 잡으면 여기 낚시 안 하는 걸로 오늘 결론 짓고 <laughs> 철수합니다. 내일 또 좋은 물가에서 줄리님하고 이제는 좀 잔챙이라도 잡는 데로 가고 싶습니다.
정말 숭악했던 하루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철수합니다. 입질 한 번도 얼음낚시에서 못 보고 무니님 이제 쓸쓸하게 철수합니다. 내일은 입질을 볼 수 있는 곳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 비박을 합니다. 비박에 준비해온 조우들이 준비해온 음식을 가지고 맛있게 먹고 내일 힘내보겠습니다. 오늘의 꽝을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내일은 꽝 안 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침 해가 떠올랐습니다. 어제 비박을 하고 또 아침에 얼음판을 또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날씨가 좀 포근한 상태입니다. 무니님하고 오늘 이 화성권 둠벙에서 또 좋은 붕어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완전히 꽝 쳤기 때문에 오늘은 꼭 붕어 얼굴을 볼 수 있도록 지금부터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얼음 두께는 한 10cm 되네?
이 일대에는 여기가 제일 두꺼운 것 같아요. 뭐 어떤 기준으로 여기 자리 잡으신 거예요?
이게 좀 느낌이란 게 있는데 우리는 그 느낌이 있거든.
<laughs> 아니, 과학적인 증명이 좀 필요해야 하잖아.
이거 과학적으로 설명하면 욕할 사람이 많아갖고 과학적인 설명 안 되지만 느낌, 여기가 붕어가 있을 겁니다.
느낌.
그래서 한번 해보세요.
네네.
네. 자, 대표 봅시다.
느낌적인 느낌. 요런 느낌.
이야, 오늘 여기서 큰 거 한 마리 나오길 바라봅니다. 화이팅!
어디 그 끌고 들어갔네, 하나? 고생 입질했네? 어머머머. 잡았어! 아, 너 진짜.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아니, 뭐 자리만 비면 입질해.
무니님 대편성을 다 해주고 저는 여기 하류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여기서 지금 5대 폈는데 수심은 한 1m권입니다. 저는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온다. 나온다. 아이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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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이구, 월척이 나왔다. 이야, 첫째 월척 한 마리 나왔습니다.
<laughs> 우와, 요즘 왜 그래? <gasps> 우와, 일로 와봐.
우와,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우와, <gasps> 30 넘어.
보입니까? 30 넘어.
대박입니다.
아,
대박이야, 대박. 얼음 구멍을 잘 뚫어요.
열세치, 열세치.
33 되나 보다, 33. 긴 꼬리까지. 네, 33 넘네. 33 넘어.
됐어.
아,
아, 얼음집이 너무 작다.
한 마리 용이야? <laughs> 이제 끝났어?
에이, 이제 시작이지.
와. 야, 입질을 골라서 챔질해야겠네, 이제.
우자, 야야야야야야야, 아이고.
오, 알게. 블루길인가? 오, 알게. <laughs> 블루길인 줄 알았네, 입질이. 아, 꽝은 면했습니다.
입질, 입질.
잔잔한 놈 하나 나왔습니다.
야, 5개 한 번에 들었어, 한 번에. 줄리는 큰 거 잡은 대로 갑니다. 여기 너무 작아가지고 큰 거 잡으러 가자, 가자, 가자. 왜 이래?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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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와.
그리고 나서 한 수 나옵니다. 우와, 8치짜리 하나 나왔습니다. 아이고,
동시에 같이 하네. 여기도 자리를 옮기니까 너무 좋아. 이런 게 나왔어.
8치짜리 하나 나왔습니다. 아이고,
자, 어? 어? 야, 회유 하나 봐. 이야, <laughs> 잡았습니다. <laughs> 8치. 야, 이제 붕어 다음 붕어입니다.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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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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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난리 났어. 어이구, 또 나왔다. 이야, 땡글땡글하네. 이야, 땡글땡글하네.
안 나와, 애가.
이야, 멋진다. 이것도 월척이네.
여보, 나와줘. <laughs> 자랑해야 돼. 저, 또 월척 잡았습니다. 또 언제? 이게 몇 번째지? 우와, 멋지다, 진짜 멋지다. 이야.